안녕하세요, 구독자님들. 노잼 헬린이입니다. 저는 오늘 부산에 왔어요. <laughs> 좀 보여드릴게요. 애들 어렸을 때 제가 부산에 좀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부산에 대해서는 잘 아는데, 제가 이제 서울에 살면서 부산에 지금 여행 온 지가 몇 년 만이에요. 부산역에 왔는데 <laughs> 길을 헤맸어요. <laughs> 이제 택시 타고 이제 아들하고 딸이 먼저 지금 부산에 있어서 저 아들하고 딸 만나러 가야 되거든요. 1박 2일 일정으로 부산 여행을 해보겠습니다. 나중에 또 찍을게요. 날씨 되게 더워요. <laughs>
콜라 먹을 사람? 손 좀 치워봐, 태훈아. 아, 나 이쪽에서 찍을래. 저 요즘 휘낭시에가 너무 꽂혀가지고.
유튜브, 안녕하세요. 두부랑 같이 딸이랑 카페 왔어요. 어?
돌아줘.
봐. 와!
가면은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 많이 찍어. 여기 앉아.
오!
요트 생각
이거 카메라 진짜 잘 나와, 봐봐. 오! 오, 너무 멋있다, 오늘.
저 사람 저기 제트스키 완전 재밌겠다.
오, 멋있어. 야, 시간 많이 없어. 빨리 사진 찍고 해.
시간 한 40분 있어. 예.
예.
커플 선글라스네 우리.
아.
누나 같이 있자. 누나 한번 잡아봐.
얘 영상 나오는 거 싫어하잖아. 걔도 일로 와.
태훈이가 어깨 동무해. 영상이야.
어, 여기 배경 이쁘다. 알지?
좀만 더 위로 올려줘.
빨리 해라. 라면 자리. 됐어?
짠.
여자들이랑 다니면은 뭘 못해.
맞아.
사진을 하도 찍으니까는. 맛있어?
잘
맛있어.
엄마가
않기에 그 모진 말들과 이해하려는 노력 속에 나는 그렇게 너를.
좀만 더 있어 봐봐. 태연아, 태연아 비켜.
응, 우리.
기억난다.
그래도 우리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먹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가 돼서 좋다.
너무 행복해.
진짜. 이런 평범한 삶이 부담이 안 되는 삶.
너무 좋지.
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가족끼리 모여서 맥주 한잔 하는데 사는 게 부담이 안 되는 삶을 살고 싶은 거야.
자, 짠 들어보자.
아, 행복하다, 행복해, 맞지?
사랑해. 사랑해.
우리
건강해.
엄마 손 치워줘.
벌써 퇴근한 거.
한번 당겨보세요.
아, 어?
아니.
나도 이런 거 열심히 해. 이거? 이거? <laughs>
이제 네 자리 해봐.
예쁘지?
어.
광안리 예쁘다 이거 해놓으니까.
용에서 한번 찍어. 용 귀엽네. 우리 오늘 이번 연도가 청룡의 해 아닌가?
맞아, 맞아.
이거 한번 찍어.
야, 청룡회에도 반이 갔다, 태훈아.
근데 나 진짜 빨리 늙는다.
야, 엄마 더 늙었어.